위로 올라가잖아, 원래? 어, 몰라, 몰라.
네, 안녕하세요. 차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뭐 이렇게 또 꽉 채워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아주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다 여러분 덕분이고요. 여러분들도 영화를 보시고 행복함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항상 응원해 주시고요. 건강하시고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른 시간부터 저희 영화 어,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 이 연말이죠. 네, 남은 연휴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연말 또한 편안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수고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비도 오고 날도 추운데 저희 영화 이렇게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 지금 보신 거죠? 네. 영화 재밌었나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그 마음 그대로 각종 에스엔에스 이 자리를 빌어 아, 그 좋은 마음을 남겨주시면 아, 너무너무 한국 영화 발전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덕춘 김향기입니다. 네, 어, 이렇게 이른 시간부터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또 영화 재밌게 봐주셨다고 해서 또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극장 나가시더라도 또 이 감동 잊지 마시고 쭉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연휴 되세요.
안녕하세요, 김동욱입니다. 네, 아, 크리스마스 연휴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한테 아주 좋은 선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예, 비도 오는데 일찍부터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어, 크리스마스 연휴 마무리 잘 하시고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독 김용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큰 호응 해주실 이 정도까지는 몰랐는데 아무튼 감독으로서 너무 감개무량하고요. 어, 영화 시작할 때 준비할 때 이 영화가 가장 한국적인 것으로 어, 세계 시장에 한번 나가볼 수 있을까라는 어, 뭐 두려움이 좀 섞인 그런 열망을 갖고 시작했습니다. 현재 뭐 대만도 그렇고 한 십 개국에서 동시 상영하고 있는데 어, 다 이런 작은 시도가 좀 더 미래엔 좀 더 좋은 결과로 나타나지 않을까 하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 아무튼 영화 극장 나가실 때 어머니께 전화 한 통 할 수 있는 정도의 마음을 드린 거라면 이 영화의 소임은 다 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 이대로 돌아가긴 너무 아쉬워서 신과 함께 유에스비 선물로 준비했어요. 직접 나눠드리러 출발하겠습니다. 얻고 싶으신 분 손 들어주세요.
술 언제라? 언제? 또 오긴 안 오겠죠? 안 와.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신 만큼 주변에 입소문 마구마구 부탁드리고요. 저희 마지막 인사드리고 물러날게요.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머리 찢었어, 누가.